안녕하세요, 삐라입니다. 이번 소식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텐데요. 드디어 오버워치 설날 이벤트의 일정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오늘 새벽 4시에 올라온 오버워치 공식 트위터 계정의 게시글에 따르면 2020년 하얀 G해 설날 이벤트는 1월 16일부터 2월 5일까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아니 지금 16일인데 왜 업데이트가 아직 안 됐지? 라는 생각을 많이들 하실 텐데요. 아쉽게도 미국은 현재 15일 오후 3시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16일이 되는 날, 한국에서는 17일이겠죠. 네, 17일 새벽부터 이벤트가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설날 이벤트에 관한 짤막한 영상을 보고 오시죠. 여기서 신기한 게 영상에 나오는 한조 스킨이 이번에 새로 나오는 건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작년에 나온 황충 스킨이었습니다. <laughs> 근데 앞서 말한 오버워치 공식 트위터 계정에서 루시우와 모이라의 설날 스킨을 발견했습니다. 뭐 무난해 보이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리고 이벤트와 함께 PTR 서버에서 진행이 되었던 오리사, 메이, 둠피스트, 한조, 디바의 밸런스 패치가 본 서버에 넘어올 것 같습니다. 과연 이번 패치로 현재 비주류인 솜브라가 조금은 할만해질지 곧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2020년 오버워치 리그의 개막도 3주 정도 앞두고 있는데요. 현재 PTR 서버에서 넘어오는 밸런스 패치 버전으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6월 9일 일요일부터 시작이 되겠습니다. 저번 시즌의 오버워치 리그는 계속 같은 조합이 나와서 지루했다라는 평이 많았는데 과연 이번 시즌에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하고 기대도 많이 됩니다. 여튼 여기까지 설날 이벤트에 관한 소식을 알려드렸는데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람 설정도요. 내일 새벽에 설날 이벤트 스킨 리뷰와 자세한 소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눌렀어? 꾹!